김동연 지사의 경기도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경기도지사 시절 도민들에게 지급한 재난기본소득을 만들기 위해 낸 빚을 갚을 돈을 만들지 못해 재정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결국 경기도는 올해 지역기금 상환액을 차환, 즉 빚을 내서 빚을 갚는 돌려막기를 통해 마련할 계획입니다. 자, 올해분 1,357억 원을 일단 상환한 뒤에 그만큼의 금액을 다시 지역기금에서 차용하겠다는 것인데, 자, 이자 문제를 감안하면 이 같은 돌려막기를 언제까지 계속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이 주장하는 전국민 25만 원 지원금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경종을 울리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관련 소식 잠시 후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지난 총선을 전후해 이재명과 민주당은 국민지원금 지급을 또 들고 나왔었지요. 민생경제 비상사태 해결을 위해 국민 모두에게 1인당 25만 원, 가구당 평균 100만 원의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을 주장했고, 이 같은 지원금 주장은 총선 전후로 과일과 채소를 중심으로 물가가 급등해 여론이 악화하자 이에 편승하려는 의도가 짙었습니다. 당시 이재명은 윤석열 정권의 무능과 국정 실패로 민생과 경제가 완전히 파탄 지경에 처했다라고 주장하면서 1시간 시급 1만 원으로 사과 한 개만 받을 수 있는 게 말이 되나라고 했었는데요. 총선을 앞두고 야당이 집권당의 국정을 비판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겠지만 이것도 사실을 바탕으로 해야 되는 게 기본입니다. 경제가 파탄났다는 말은 사과 한 개가 10,000원이라고 주장하는 것만큼이나 터무니없는 말인데요. 자, 우리 경제는 작년 1, 2분기에 비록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지만 3, 4분기에 플러스 성장으로 돌아섰고, 자, 올 들어 수출과 설비 투자가 완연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올해 정부는 GDP 성장률을 2.2%로 예상하고 국제통화기금 IMF도 2.3%의 성장을 내다봤는데요. 자, 비록 고물가로 서민경제가 어렵지만 거시적 지표를 보면 결코 파탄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잘못된 전제로 13조 원의 지원금을 또 지급하는 것은 재정 여력도 없거니와 우리 경제와 민생에 큰 도움이 안 된다라는 사실이었는데요. 또한 민주당이 고물가를 비판하면서 물가를 자극하는 정책을 요구하는 것도 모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뭘 알고나 떠드는 것인지 모르겠는데, 가뜩이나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드는데 막대한 돈을 시장에 풀면 물가는 더 뛰게 됩니다. 인플레이션을 이겨내는 현명한 방법은 허리띠를 졸라매 지출을 줄이고 내핍을 통해 수요 초과를 억제하는 것인데, 자, 이는 국민들에게 고통 감수를 요구하는 것으로 정치권이 꺼내기 힘든 말입니다.
자, 그러나 국가 경제와 민생을 진정으로 걱정하는 정당이라면 그렇게 해야 하고 국민들을 또 설득시켜야 하는 게 맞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정부에서 400조 원의 빚을 내 재정 파탄 지경까지 이르게 한 그 당과 그 당의 대표가 또다시 지원금을 주장하고 나섰으니 이 얼마나 무책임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이재명이 25만 원 지원금 주장에 경종을 울리는 소식이 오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자, 만약 이재명이 만에 하나 대통령이 되었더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됐을지 조금은 예상해 볼 수 있는 소식이 될 듯한데요. 김동연 지사의 경기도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경기도지사 시절 도민들에게 지급한 재난기본소득을 만들기 위해 낸 빚을 갚을 돈을 만들지 못해 재정위기에 봉착했다는 소식입니다. 경기도는 이재명 도지사 시절인 2020년부터 2021년 전 도민에게 지급한 1, 2차 재난기본소득의 재원인 지역개발기금 차용금 1조 5,043억 원을 올해부터 4년에 걸쳐 상환해야 합니다. 참고로 당시 경기도는 전 도민에게 1인당 10만 원씩을 지급하는 1차 재난기본소득에 1조 3,430억 원, 외국인까지 포함해 지원하는 2차에 1조 4,035억 원 등 총 2조 7,365억 원을 투입하면서 지역개발기금 차용금 1조 5,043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즉 재난지원금의 재원으로 당장 쓸 수 있는 돈 일반 회계가 아니라 그 절반 이상을 빚으로 충당한 것이지요. 경기도는 이에 따라 1차 재난기본소득의 지역기금 상환 원금 6,788억 원은 올해부터 2028년까지 매년 1,357억 원씩, 2차의 원금 8,255억 원은 내년부터 2029년까지 1,651억 원씩을 각각 상환해야 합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로 인해 역대급 세수 결손을 겪고 있는 경기도는 올해 편성한 예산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상태라는 것인데요. 지방세의 60%가량을 차지하는 취득세는 경기도 세수의 원천이라 할 수 있는데 이게 줄었다는 것입니다. 자, 결국 경기도는 올해 지역기금 상환액을 차환, 즉 빚을 내서 빚을 갚는 그런 돌려막기를 통해 마련할 계획입니다. 자, 올해분 1,357억 원을 일단 상환한 뒤에 그만큼을 다시 지역기금에서 차용하겠다는 것인데 이자 문제를 감안하면 이 같은 돌려막기를 언제까지 계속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특히 1, 2차 재난지원금 차입금의 상환기간이 겹치는 내년부터는 2028년까지 4년 동안 3천억 원 이상을 조달해야만 하는 상황인데요. 지방채 발행 등에 따른 재정 부실 악화는 물론 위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만든 지역기금이 정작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는 투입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이와 관련해 재난기본소득의 재원으로 쓰인 지역기금을 상환해야 하지만 현재 어려운 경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한 다른 재원도 필요한 상태여서 고민이 적지 않다라면서 올해는 일단 차환 방식으로 대처하기로 했지만 내년부터 감당해야 하는 3천억 원 이상의 돈에 대해서는 고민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이 같은 지원금을 도민들에게 뿌릴 때 우려와 걱정의 목소리들은 아예 없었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경기도가 겪고 있는 재정 문제는 코로나19 위기가 한창인 지난 2020년 이재명 지사가 확장 재정 정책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도의 기금을 최대한 활용해 모든 도민에게 재난 기본소득을 지급하겠다고 했을 때 많은 전문가들이 우려를 제기한 바 있는데요. 제 같은 우려를 했던 것은 재정 전문가들뿐만은 아니었습니다. 경기도가 1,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한 뒤 3차 지급을 위해 예산안을 만들자 당시 더불어민주당 소영환 도의원은 2021년 9월 도의회 안전행정위원회에서 1, 2차 재난 기본소득으로 도가 그동안 2조 7천억 원이 넘게 지출했는데 대부분 상환해야 하는 돈으로 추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면서 문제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재명 도지사는 전도민 제3차 재난기본소득 지급 도민보고 기자회견을 열고 재정 부담을 이유로 한 지급 반대는 전혀 타당하지 않다라며 현재까지 부동산 거래세, 지방소비세 등 도의 초과 세수가 1조 7천억 원에 이르는데 이 초과 세수만으로도 재원이 충분하다고 일축했습니다. 특히 지방채 발행이나 기금 차입 등 도민 부담 증가는 전혀 없고 기존 예산에 손댈 필요도 없다는 점을 말씀드린다라고까지 장담했는데 결과적으로 완전히 거짓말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사실 지난 과거 이재명의 행적을 보면 이재명이 이 자리에까지 오를 수 있었던 상당의 이유는 바로 포퓰리즘이었습니다. 이재명은 성남시장 시절부터 퍼주기로 인기몰이를 해왔는데요. 하지만 이재명이 시작한 청년 기본소득 정책은 7년 만인 작년에 전면적으로 중단됐습니다. 예산 부족 때문이었죠. 여기에 더해 앞서 전해드린 이재명이 경기도지사로 있을 때의 포퓰리즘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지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게 지자체였기에 망정이지, 만에 하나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을 때 국가 재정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면 우리나라는 누구 말대로 베네수엘라행 급행열차로 직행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